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있는 말씀, 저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달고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온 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이에 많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은 어, 내가 언제 올지 모른다, 도적같이 올 것이다, 그리고 예상하지 못할 때 온다, 주의하라 라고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열처녀 비유의 그 마지막 절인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 십삼 절을 통해서도 깨어있어라, 그 날짜와 시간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우리들에게 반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혼인잔치의 열처녀 비유를 우리가 이해하려면은, 어, 당시 혼인 풍습을 우리가 조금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당시 혼인 풍습에는 총 크게 세 가지 절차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먼저 정식 약혼을 하는 절차입니다. 어, 지금의 상견례와 조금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대부분 이 정식 약혼이 부모님들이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정이 되면은 일 년 정도 네, 결혼 준비 기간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 년 정도 결혼 준비 기간을 갖고 나면은 두 번째 절차인 신랑이 신부의 집으로 가서 종교 예식을 가졌습니다. 음, 지금으로 따지면은 결혼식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어, 종교 예식을 거치고 나면은 마지막으로, 어, 하이라이트이면서, 어, 가장 주, 중요한, 어, 절차인 세 번째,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자기 집으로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주 큰 잔치를 벌입니다. 이때 결혼 잔치는 동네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는 아주 큰 잔치였습니다. 그래서 동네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있도록 주로 저녁에 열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냥 하루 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틀에서 삼 일 또는 길게는 일주일씩 아주 벌어, 크게 벌어지는 잔치였습니다. 이 결혼 잔치에서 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들이 바로 등불을 든 처녀들의 역할이었습니다. 이 처녀들은 신랑과 신부가 오는 것을 기다렸다가 길가에 서서 기다렸다가 어, 그들이 도착했을 때 신랑과 신부가 그 어두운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등불로 밝게 비춰주는 역할을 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들이 그 일을 잘 하지 못하면은 결혼식에 있어서 아주 큰 결례를 범한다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 오늘 비유를 보면은 그 등불을 든 자들, 열 처녀에게 한 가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것은 바로 신랑이 밤 늦게까지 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신랑을 기다리던 이 열 처녀들은 아주 애타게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러다 결국 열 처녀 모두가 지쳤는지 졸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열 명 모두 잠이 들어버리죠. 이 열 처녀를 살펴보면은 우리가 공통된 부분과 그리고 차이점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공통점을 살펴보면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들은 먼저 초대에 응한 자들이었고 신랑을 맞이하러 갈 장소로 등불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리고 신랑을 기다리던 자들이었고, 그래서 신랑이 자신들의 예상 시간보다 늦게 왔지만 어떻습니까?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잔치에 참여하고 싶었겠죠. 그래서 피곤해서 어, 졸긴 했지만, 그리고 잠이 들긴 했지만 신랑이 왔다는 소리 어떻습니까? 깨지 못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 모두 다 깨서 등불을 켰습니다. 자, 여기까지 모두 같습니다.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눈으로 아마 그때 상황을 봤을 때는 모든 그 열 명 모두가 다 준비된 자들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누가 어리석고 누가 어떤 사람인지 구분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들을 구분합니다. 시작부터 이 절에서부터 구분하죠. 어떻게 그 구성원을 어떻게 구분하고 있습니까? 다섯 명은 어리석고 다섯 명은 슬기롭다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들을 구분 짓는 차이점은 언제 드러나는가? 바로 신랑이 왔을 때 드러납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한밤중에 갑자기 신랑이 온다. 어서 나와서 신랑을 맞으라 라는 소리가 들렸다. 그러자 처녀들은 모두 일어나 자기 등불을 준비했다. 신랑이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그 예상했던 시간보다 늦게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졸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비록 그들이 졸고 잠이 들긴 했지만 신랑이 왔다라는 소리에 그들이 모두 깼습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다섯 명에게는 여분의 기름이 있었고 신랑이 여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신랑이 언제 올지 그들은 몰랐지만, 어, 언제 올지는 몰랐지만 늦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그들은 했던 것이죠. 하지만 반면에 어리석은 다섯 명은 어떻습니까? 여분의 기름이 없었어요. 등불을 켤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아마 신랑이 늦을 거라, 이렇게 늦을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거나 그렇게 늦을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그들이 준비하지 못한 이 기름이 무엇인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상당히 아주 중요하죠. 네, 기름이 무엇인가입니다. 이 기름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궁극적으로 말하는 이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겉으로는 분간할 수 없는 바로 내면에, 우리들 내면 안에 있는 그 살아있는 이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은 성령의 역사를 통하지 않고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서는 참된 믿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죽은 믿음이다라는 게, 죽은 믿음이다라는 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죽은 믿음을 갖고 있는 귀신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 말고 벌벌 떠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님을 통해서 어, 맺혀지는 그 열매, 그래서 변화되는 삶의 모습, 그것이 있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살아는 있지만 실제로는 죽은 사람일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경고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비유의 어, 핵심 멤버들이죠. 핵심 멤버인 이 열 명의 처녀들은 모두가 다 공통점이 앞에 상당히 많, 상당히 많은 거의 다 공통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들은 네, 신랑을 기다리던 그리스도를 사모하던 자들이었습니다. 등불이라는 그 외형적인 신앙의 모습을 갖추고 있었고 신랑이라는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천국 잔치를 들어가기를 사모했습니다. 즉 찬양하고 예배 드리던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아무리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찬양한다고 해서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교회에 열심히 나가서 등록을 하고 아무리 성경을 읽는다고 해서 천국을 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 이유들을 들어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나쁜 이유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가족의 평화를 위해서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어, 친구를 만나거나 관계를 맺기 위해서, 또는 찬양이 너무 좋아서, 어, 또는 교회에 가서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의 안정과 위로를 받기 위해서, 평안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또는 하나님께 최소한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내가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간다라고 참 여러 가지 이유들을 이야기합니다. 어, 이 이유들을, 이유들은 또 나쁘지 않은 이유들이 대부분이죠. 어, 하지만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이 열처녀 비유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어, 이런 그 다양한 나쁘지 않은 이유지만 이런 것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좋은 것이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것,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쏟아서 주님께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열 처녀 중에서 어리석은 다, 다섯 처녀들은 기름이 떨어졌습니다. 음, 이 기름이 떨어진 것을 안 어리석은 처녀들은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가죠. 처음에. 그러면서 기름을 나눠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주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다섯 처녀들이 상당히 냉정한 거 아니냐, 이기적인 거 아니냐라고 어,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들의 냉정하고 뭐 이기적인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팔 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바로 믿음은 다른 사람의 믿음으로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빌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이 오는 날, 어, 우리 모두가 신랑, 각각, 각각 신랑 앞에 서게 될 것인데 내 등불 안에 기름이 있는가 없는가를 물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음, 저에게는 음, 중고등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들이 네, 열 명 있습니다. 네, 친구가 열 명만 있는 건 아니고 많은데 친한 친구들이 열 명 있어요. 아직까지도 계속 친밀하게 연락을 하는데, 그런데 정말 아쉬운 거는 이 친구들 모두가 저 빼고 다 교회를 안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그 어려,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던 친구들이 그래도 좀 있어서, 그리고 또 친구가 목사라고 어, 힘들 때가, 힘들 때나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개인적으로 기도를 부탁을 합니다. 연락이 와요. 기도 좀 해달라. 그럴 때마다 저는 기도하겠다라고 하면서 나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기도를 해야 된다, 네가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은 친구들은 웃으면서 아, 내 친구가 목사인데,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도 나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어. 그러니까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가 천국 잔치에 들어가느냐 못 가냐의 그 기준이 되는 것은 나에게 있습니다. 내 등불 안에 기름이 있고 없고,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으면 못 가는 거예요. 주님을 향한 참된 믿음의 여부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 아니면 못 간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등불의 기름을 구하지 못한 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어떻습니까? 근처, 네, 근처에 기름 장수에게 가서 기름을 사러 갑니다. 하지만 사러 간 그 사이에 어떻습니까? 신랑은 도착을 했고, 어, 준비, 준비되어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잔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잔치의 문은 닫혀버리죠. 잔치에 들어갈 기회 문이 닫혀버립니다. 그리고 어리석은 그 다섯 처녀는 들어가지 못하고, 들어가지 못합니다. 너무 늦어버렸어요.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항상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어, 내가 언제든지 난 기름을 살 수 있어 라고 생각들을 어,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접하는 여러 가지 사건들, 그를 통해서 나오는 뉴스들을 보면은 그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듯이 우리들의 삶은 언제 어떻게 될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우리들의 인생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들이 전도를 할 때 전도 대상자를 처음부터 전혀 모르는 사람을 삼지는 않을 것입니다. 먼저 가족들이나 친척들이나 가까운 이웃들, 친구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합니다. 이럴 때면 가까운 사이니까 대놓고 먼저 거절을 못하기 때문에 많이들 네, 좀 좋게 이야기해서 생각해 볼게, 또는 다음에 여유가 되면은 그때 한번 가자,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에 다니는 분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기는 하지만 좀 더 하나님을 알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 그래서 아, 시간이 되면은 그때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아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오늘 언젠가 여유가 있을 때 다음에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지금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언제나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닫혀버린 그 결혼잔치 문 앞에서 어리석은 처녀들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여, 주여, 우리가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을 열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애원을 하죠. 어, 이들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함께 원래 신랑을 기다렸던 자들이었습니다. 당연히 자신들이 잔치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는지 준비를 소홀히 하였습니다. 그래서 비록 조금 늦더라도 기름 장수한테 가가지고 얼른 가서 기름을 사오면은 당연히 신랑이 문을 닫혔지만 신랑이 문을 열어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문은 닫히고 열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문 안쪽에서 신랑이 이야기를 하죠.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열처녀 비유의 최종 결론으로 이야기하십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너희도 깨어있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깨어있어라. 잠을 절대 자지 마라 라는 말이 아니죠. 이것은 그 깨어있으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비유를 보면 열 처녀는 모두 등을 갖고 있었고 신랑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신랑이 도착했을 때 모두 깨어, 깨어났습니다. 일어났어요. 하지만 그들 중 다섯 명은 충분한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실상은 깨어있지 못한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신랑이 왔을 때 맞이하러 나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 주님이 오실 때가 이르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교회의 열심을 내면 된다라고, 교회에 참여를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그것이 깨어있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방법 중에 하나겠지만 그 이전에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으려면은 이 등불이라는 그 등이라고 하는 그 외형적인 신앙 가지고는 깨어있지 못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안에 기름, 참된 믿음, 말씀과 성령으로 속사람이 충만하고 더불어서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를 나눔으로써 생명력 있는 그 신앙과 경건의 능력을 갖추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없으면은 우리는 신랑을 맞이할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모든 성도들을 영적으로 올바로 깨어서 등과 함께 충분한 기름까지도 준비된 다섯 처녀와 같이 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신랑이 되신 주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그날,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성령의 불을 밝혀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가지고 세 가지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나의 믿음이 성령 충만한 참된 믿음인지 아닌지, 아니면은 껍데기만 있는 죽은 믿음인지 어, 돌아볼 수 있도록. 두 번째, 한 번 닫힌 문은 열리지 않음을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기회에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세 번째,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신랑이 올 것을 알고 기름을 준비한 것처럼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면서 경건의 능력을 갖춘 준비된 자가 될 수 있도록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지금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